네, 안녕하세요. 대구 자동차 명가입니다. 오늘은 어, 더뉴 케이 세븐 차량 어, 안드로이드 올인원 장착한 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, 이 차량에는 원래 순정 내비게이션 팔 인치 모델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는데요. 고객님께서 어, 구 인치 어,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장착을 의뢰하셨습니다. 기존 모니터에는 팔 인치 내비가 달려있는 건 떼고 여기 이제 구 인치로 화면이 더 커졌습니다. 화면 사이즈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감재는 어, 더뉴 케이 세븐 전용 마감재 써가지고 이렇게 장착이 됐고요. 여기 제품은 카나로 올인원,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장착됐습니다. 어, 기능은 뭐 안드로이드 올인원 알아보신 분들은 대부분 다 잘 아실 거예요. 어, 어플 같은 거 다 다운받아 가지고 쓰시거나 기본 깔려 있는 걸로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이 쓰시는 거 유튜브, 티맵, 라디오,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 가지고 각종 어플을 다운받아 가지고 설치 사용도 가능하십니다. 뭐 맵은 어, 티맵뿐만 아니라 아이나비, 아틀란 그런 거, 어, 원하시는 거 카카오 내비 이런 것도 사용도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카링크 이 점 영이라는 요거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하는 요 어플도 있습니다. 요즘 젊은 분들이 많이 이런 기능 사용하시더라고요. 요렇고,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순정 후방 카메라가 그대로 호환이 됩니다. 네, 요렇게 순정 후방 카메라도 요렇게 뭐 물론 화질이 기본 어, 나쁘진 않지만 안드로이드 전용 에이에이치디 후방 카메라를 장착하시면은 훨씬 더 또렷한 화질의 후방 영상을 확인도 가능하십니다. 일단 이렇게 지원은 된다는 거. 그리고 음, 여기 이제 기본 메뉴 화면이거든요. 이렇게 되어 있고 라디오도 물론 잘 되겠죠.
슈퍼컴퓨터를 기반으로 시뮬레이션 기술을 지원하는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가 경북 최초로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의 문을 열고 가동에 들어갔습니다.
네, 요렇게 핸들 리모컨도 물론 그대로 잘 호환이 되고요. 핸들 볼륨 올리고 내리고, 그리고 주파수 변경이라든지 모드 변경, 그 음성 뮤트 기능, 네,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. 어, 블루투스 기능도 뭐 물론 가능하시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, 어, 에어컨 히터 요 공조 시스템이 있는데요. 요게 원래 순정 내비에서 다 연동이 돼서 떴었습니다. 물론 요 제품에서도 떠야겠죠. 요렇게 에어컨 볼륨, 어, 바람 풍량을 올린다든지 낮춘다든지, 그리고, 어, 온도 설정을 올린다든지 낮춘다든지 했을 때 요렇게 다, 어, 트립 정보, 에어컨 히터 정보가 잘 연동이 이렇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나도 빠짐없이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. 어, 요 차량은 지금 케이 세븐 차량이지만 다른 국산 차종, 웬만한 차종, 전차종 다 거의 다 호환되니까 혹시 본인 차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장착이 궁금하시면은 저희 대구 자동차 명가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